음치탈출 프로젝트 커요 커요.
이별이 뭔지 나는 몰라요. 그냥 서럽고 서러워. 나 사연이 많아, 추억이 많아, 가슴 찢어져요. 아직은 안녕을 안 돼요. 넌 그 입을 더 열지 마. 안녕이라고 내게 말하지 마. 안녕이라고 내게 말하지 마.
코 크리스탈 파워. 저 감독님 이거 안 하면 안 돼요.
촬영 접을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愛と正義のセーラー服美少女戦士セーラームーン。月に代わってお仕置きよ。
후! 네, 안녕하세요. 커요커요 안재현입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잊지 않으셨죠?
노래로 러시아를 제패하고 왔다는
잊으셨네요.
컨트롤 C,
컨트롤 V, 남자 다비치라 불리는 쌍둥이 형제
쌍비치입니다. 반갑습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
저 방송 나오고 나서 요새 홍대나 신촌 이런 쪽에서 버스킹 공연을 하고 있고요. 또 많이 알아봐 주시기도 하시고 하셔서 굉장히 행복한.
여러분, 고퀄리티 재능 낭비 킬링 타임 커요커요 스타를 보고 계십니다.
쌍비치가 들려주는
노래할 때 중요한 꿀팁! 콧소리만 좀 빼더라도 음치의 그 필은 좀 사라지실 것 같아요.
네, 충분히 없앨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그 안재현 씨 특유의 그 콧소리 있지 않습니까?
두 분이서 저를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가르쳐주는 게 어떨지. 이제 곧 미션 곡을 제가 수행을 해야 되거든요. 응?
음치 탈출 프로젝트.
도대체 알 수가 없어. 너는 내 남자이니
왜, 뭐라 해야 되지? 이, 이 느낌 뭐라 그래야 되죠? 아, 이거보다는 까 이런 식으로 좀 뭔가 애절하게 들려.
에.
내 사랑이니까.
그러니까 강약을 좀 줘서 미워도 사랑하니까 이거 아니라 미워도 사랑하니까 이렇게 막 소리를 이렇게 돌다리 걷는 듯이 이렇게 탁, 탁, 탁 이렇게.
들쭉 아.
미워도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아파도 사랑하니까 너는 내 남자이니까 네가 날 안아줘야 해. 모든 걸 다 알면서도 속고 또 속아주는 게 여자의 마음인 걸.
오늘의 미션, 실력자가 지정한 미션곡을 맡아라. 성공 시 네.
오늘의 미션, 실력자가 지정한 미션곡을 맡아라. 실패 시 네.
미션 のスタート.
너는 내 남자이니까, 너는 내 사랑이니까, 나 이해.
약간 코어 이런 비강과 같은 공명기관을 성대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미워도 다시 한 번만.
노래가 아닌 어, 소음이 되는 거죠. 제가 한번 거기 출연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요?
미션 성공 시 앨범 제작. 미션 실패 시 가수가 주는 벌칙 수행.
언제 가요? 언제 가요?
오늘.
지금 바로?
지금.
아 지금 바로 진짜 이래가지고 이제 여수 밤바다 가서
옷은 협찬이라서 반납해요.
미션 결과는
실패!
今日我与你又是肩并肩，当年情再度添上新鮮。
와, 쳤다! 와! 와! 이거 내가 왜 해야 되는데? 아! 여수밤바다 이 조명 이거 내가 왜? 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커요 커요 안녕.
본 프로그램은 음악하는 집 사랑을 보다 서울 강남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페방 음치탈출 프로젝트 커요 커요.
커요, 커요.
스타.